나는 누구보다 정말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운이 안 따를까? 아침부터 밤까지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열심히 사는데도 왜 여전히 돈 걱정은 계속될까요? 가끔은 왜 나만 이렇게 재물운이 없는지 억울하기도 하죠. 힘든 생활 속에서 한 번쯤 내 운명이 여기서 멈춘 건가 싶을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혹시 알고 계신가요? 부자들은 자신의 운을 직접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요. 여러분도 운을 스스로 만들고 그 운을 받아보세요. 부자들은 현관이 재물운의 출구라는 걸 잘 알고 현관 풍수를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지나치는 현관이야말로 운을 결정짓는 중요한 자리라는 사실. 이제는 여러분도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집안의 운이 현관을 통해 들어오고 나가니까요. 오늘은 부자들이 특별히 신경 쓰는 현관 풍수 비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현관을 조금만 신경 써도 집안의 재물운과 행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적용할 수 있는 실천 가능한 팁들까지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운을 바꿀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 여러분의 귀중한 시간을 위해 저도 정성스럽게 영상 제작하고 있습니다. 행복 마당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간절한 소망 행복 재물을 위한 소중한 자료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또한 가장 먼저 여러분은 행운과 재물이 오는 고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풍수에서 말하는 현관의 중요성, 집안 운을 결정짓는 입구. 현관은 풍수에서 집안의 운을 결정짓는 첫 번째 통로로 불립니다. 기운이 들어오고 나가는 길목이기 때문에 이 공간이 깨끗하고 잘 정돈되어야 재물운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만약 현관이 지저분하거나 막혀 있으면 좋은 운이 들어오지 못하고 나쁜 운이 쉽게 쌓일 수 있습니다. 현관의 중요성은 고대 풍수 문헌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택리지에서는 현관을 집의 얼굴이라고 불렀습니다. 집을 처음 마주하는 곳이기 때문에 집안의 첫 인상을 결정짓는 곳이죠. 청결하고 잘 정돈된 현관은 집안의 기운을 맑게 하고 재물운과 건강운을 끌어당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역경에서는 현관의 정돈이 집안의 운을 안정시키는 핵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관이 지저분하거나 어지럽혀져 있으면 집안의 재물운이 떠나가고 나쁜 기운이 쌓인다고 하죠. 실천해보기. 오늘 집에 들어가기 전에 현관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신발이 어질러져 있거나 불필요한 물건들이 쌓여 있지 않은가요?
현관은 가급적 넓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작은 신발장이나 수납 공간을 활용해 현관을 깔끔하게 정리해 보세요. 단정하고 깨끗한 현관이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현관에 놓아야 하는 것 5가지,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풍수 아이템. 부자들은 현관을 통해 좋은 운을 끌어들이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관에 두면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5가지 아이템입니다. 하나씩 집에 적용해 보세요. 거울. 거울은 재물운을 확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관에 거울을 두면 집 안으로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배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거울을 현관문을 마주 보게 두지 않는 것입니다. 현관문을 마주 본다면 들어온 기운이 다시 반사되어 나가버리기 때문에 현관문 옆쪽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실천해보기. 부자들은 보통 거울을 현관문 옆에 비스듬히 배치하여 기운을 확장시키는 데 집중합니다. 여러분도 현관문을 직접 마주하지 않는 곳에 거울을 배치해보세요. 너무 크지 않은 크기의 거울로 적당히 밝은 느낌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장 위에 작은 식물. 현관에 작은 식물을 두는 것은 재물운과 행운을 끌어들이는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금전수나 행운목 같은 식물은 풍수에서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상징으로 자주 언급됩니다. 이 식물들은 생명력을 상징하기 때문에 집안의 활력을 높이고 재물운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천해보기. 현관 신발장 위에 작은 금전수나 행운목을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생명력이 강한 식물은 집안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물을 자주 주지 않아도 되는 식물들이라 관리가 쉬워 특히 좋습니다. 붉은색 장식품. 붉은색은 풍수에서 재물운을 불러오는 강한 색으로 여겨집니다. 현관에 붉은색의 소형 장식품을 두면 재물운과 행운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단, 붉은색은 강한 에너지를 발산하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실천해보기. 현관문 근처에 붉은색 액세서리나 작은 장식을 두는 것은 재물운을 활성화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붉은색 캔들홀더나 액자는 현관의 분위기를 따뜻하게 하면서도 강력한 기운을 불러옵니다. 깨끗한 현관 매트. 현관 매트는 집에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걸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매트는 항상 깨끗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래된 매트는 기운을 망치기 때문에 교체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기 위해선 현관 매트도 신경 써야 합니다. 실천해보기. 현관 매트를 정기적으로 교체하거나 청소하세요. 만약 매트를 오래 사용했다면 재물운이 새로 들어올 수 있도록 매트 교체를 고려해보세요. 깨끗한 매트는 좋은 기운을 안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복을 상징하는 장식품. 현관의 복을 상징하는 장식품을 두는 것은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복부자나 금전구처럼 재물을 상징하는 장식품은 현관을 통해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금속으로 된 장식품이 특히 좋습니다. 실천해보기. 부유한 집들은 현관에 항상 금전구나 복 장식품을 걸어둡니다. 복을 상징하는 물건을 눈에 띄는 자리에 두면 재물운이 빠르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현관에 놓으면 안 되는 것 5가지 나쁜 기운을 막는 방법. 잘못된 물건을 현관에 두면 좋은 기운이 들어오지 못하고 재물운이 막히는 경우가 생깁니다. 다음은 현관에 두면 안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5가지 물건입니다. 깨진 거울. 거울은 좋은 기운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하지만 깨진 거울은 그 반대의 결과를 가져옵니다. 깨진 거울은 재물운이 파손된 상태를 상징하기 때문에 반드시 교체해야 합니다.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거울 상태를 항상 점검하세요. 실천해보기. 깨진 거울을 발견하면 즉시 교체하거나 수리하세요. 풍수에서는 거울의 상태가 기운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항상 깨끗한 거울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저분한 신발. 현관에 더러워진 신발을 방치하면 재물운이 막힙니다. 풍수에서는 신발이 운을 상징한다고 봅니다. 신발이 더럽고 흐트러져 있으면 그만큼 집안으로 들어오는 운이 어지럽고 혼란스러워지기 때문에 항상 깨끗하게 정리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실천해보기. 현관에 신발을 항상 정돈된 상태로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자들은 늘 현관에 신발장을 두고 깨끗하게 관리합니다. 특히 외출 후 집에 들어오면 신발을 꼭 닦아서 좋은 기운을 유지하세요. 골동품. 현관에 골동품을 두는 것은 오래된 기운을 집안으로 불러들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집안에 새로운 기운을 불러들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현관에 오래된 물건이나 골동품을 두는 것은 좋은 기운이 들어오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실천해보기. 현관에는 가능한 새롭고 깨끗한 물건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래된 물건이나 골동품은 방 안이나 거실에 두고 현관에는 활기찬 기운을 줄 수 있는 물건들로 채우세요. 차가운 금속 물건. 현관에 차가운 금속 물건을 두면 나쁜 기운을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차가운 금속은 집안의 기운을 차갑게 만들고 재물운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현관에 둬야 할 금속 물건은 복을 상징하는 장식품이 아니라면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천해보기. 현관에는 가급적 따뜻한 소재의 물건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나무나 섬유 소재가 특히 좋은데요. 차가운 금속 대신 나무 소재의 장식품을 고려해보세요. 쓰레기통. 현관에 쓰레기통을 두면 나쁜 기운이 쌓일 수 있습니다. 특히 쓰레기통에서 악취가 나면 집안 전체의 기운을 더럽힐 수 있기 때문에 현관에는 절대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실천해보기. 현관에 쓰레기통을 두는 것을 피하고 만약 부득이하게 있어야 한다면 냄새가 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하세요. 오늘은 부자들이 실천하는 현관 풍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관은 단순한 입구가 아니라 집안의 재물운과 행운을 불러들이는 중요한 장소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깨끗하고 정돈된 현관과 적절한 풍수 아이템을 배치하는 것만으로도 재물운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배운 팁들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망이나 경험이 있으면 남겨주세요. 저도 여러분의 소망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행복과 행운을 드리고 싶으신 소중한 분들께 영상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